와우, 야. 안녕하세요, 레드띵입니다. 자, 지금 이제 계속, 우리 새로운, 그 미소, 네, 화면 뭐요? 빨리, 빨리, 빨리. 제발, 제발. 됐다. 자, 이제, 조금만 있다가, 이제 바로 쿨 타임 갑니다. 네, 쿨 타임 갈게요, 쿨 타임. 뭐가 가운데요? 아니요, 가운데 필요 없는데. 가운데지 말고 그냥 하죠, 그냥. 아. 야, 근데 우리 철곡갱이 없어? 야, 그리고 우리 그 뭐도 만들어야 되잖아, 이제. 우리, 아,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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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돌 좀 주라는 게 아니라, 님 돌 주라는 게 아니라요. 칼 만들어야 돼요. 이제 전쟁 시간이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돌 주세요. 칼 만들어야 돼, 칼. 아, 죄송. 어쩌다 보니까 갑자기 들어와 있네요. 잠깐만, 이것 좀만. 아, 네. 잠깐만요. 야, 용암 어디 갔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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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죽어. 죽었어. 아. 야, 잠깐, 홈. 홈으로 이동. 우와. 왔다. 안 돼. 아니, 잠깐. 잠깐만. 자, 용암이 빠졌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살아나야 돼. 살아나야 돼. 물, 물, 물 줘, 물, 물, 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요. 설마. 우와, 야, 왜 이렇게 아니, 빠른 게 아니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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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물, 물, 물. 됐다, 됐다, 됐다. 야, 이거 선인장 부셔. 선인장을 왜 여기 설치하려고.
누가 때렸어. 야, 잠깐만, 잠깐만. 뭔가 더 아니, 깨지는 건 아닌 것 같아. <laughs> 무서워하는 것 같지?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 야, 왜 때려, 왜 때려? 이게, 플레이어리, PIPI인가? PIPI? 아, 잠깐, 잠깐. 나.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나 물 주려고 왔어. 끝인데? 아니, 아니, 아니. 물, 물, 물. 아니, 물 주려고 한 건데. 왜 때려? 아, 훔치면 되지. 그 다음 백 치면, 백 이거구나. TP 바인더 했을 때, 됐다. 다 털었네. 오. 와, 무거운 발걸음. 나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끝나는 거야? 잔다. 아. 아이, 자, 이렇게 해서. 나는, 오피를 B로 둬버렸어. 그럼 다시 갈까, 그냥. 아. 아, 뭐가 불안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었어. 아니에요. 불안하지 않아요. 그냥 느끼세요.
킬타임, 킬타임, 킬타임. 빨리, 빨리, 킬타임이에요, 킬타임. 어딨어, 어딨어. 야, 나무, 나무, 나무. 야, 나무 어딨어요, 나무. 야, 나무 다 썼어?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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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우, 안 돼. 헐, 끝났어. 킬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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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타임이에요, 킬타임. 야야야, 빨리 킬타임이에요, 킬타임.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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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빨가벗고 있는 님, 팬티 입고 있는 님. 저 나무 같은 거 주세요. 나무. 나무 없어, 나무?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칼 만들어야 되는데, 칼? 칼 만들어야 돼요, 칼. 야, 칼 만들어야 되는데, 없어. 야, 왜 나무가 없지? 아우. 뭐지? 홈. 야, 야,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야, 나무가 없어. 야, 나무. 나무가 없어. 님. 님, 님, 님. 님, 칼 주세요. 칼. 칼 주세요. 님, 칼 주세요. 칼, 칼. 저 죽일게요. 저 애들 죽일게요. 저거 죽이러 갑니다. 아, 잘못 쳤어요. 저거, 저 맞춤법 틀렸다는 건 저도 알아요. 네, 알죠, 알죠. 와, 야, 20개. 왜요? 오, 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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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나무, 감사, 감사. 감사해요, 감사해요. 이거는 아유, 진짜 죄송. 야, 나무 같은 거는 여기 놔두세요, 여기. 여기 넣어주세요. 일단 전 이것만 가져가고. 자, 이제 이거 이어야죠. 야, 절대! 떨어지마, 떨어지마. 오씨, 떨어질 뻔했어, 떨어질 뻔했어. 좋아. 자, 자, 이렇게. 좋아, 좋아. 이제 나 죽이러 떠날 거야. 죽이러 떠날 겁니다. 자, 저 물을 이용해서 쫙! 좋았어. 자, 이 물을 이용해서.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잘 따라오고 있어요.
오, 됐다, 됐다. 자, 이 상자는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와, 야, 이거 왜 이렇게 높여놨니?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야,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이거. 와, 이거, 어? 왜 이렇게 놨지? 제가 먹었어요, 제가. 자, 이거 다 푸시고. 하루님 안녕하세요. 떨어졌어. 안 돼. 잠깐, 야, 지금 블럭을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저거 설치해가지고 가야 되니까 블럭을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안 돼, 야, 블럭이 부족해, 블럭이. 블럭, 블럭, 블럭. 블럭, 빨리, 빨리. 블럭, 블럭. 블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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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럭. 블럭. 네. 블럭, 블럭. 어! 야, 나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아, 맞다. 여기로 오면 되지. 안 돼. 됐다. 야, 나무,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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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빨리, 빨리 올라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자, 그냥 가만히 있어도, 가만히 있어도 올라갑니다. 중심만 잘 잡으면 돼요. 속담이 이런 말이 있습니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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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어? 아, 잠깐만요. 백. 백 하면 되지 않아? 백. 백. 오, 됐다. 오케이. 홈. 홈으로 이동하고. 어디? 야, 이거 뭐야? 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어? 죽었어! 안 돼. 야, 야, 빨리 쟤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야, 아이템 어디 갔어? 오, 야, 돌이, 아, 있다, 있다, 있다. 여기 다 바꿔, 다 바꿔. 자, 빨리 만들자. 칼 만들어야 돼, 칼. 자, 한 6개 만들까? 6개 만들죠. 여기 못하고. 아, 4개 만들고, 일단. 자, 일단 여기 아이템 넣겠습니다. 자, 칼 3개도 넣고. 야, 쟤! 쟤네 쩔어. 쟤네 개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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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갑바. 갑바 봐라. 갑바 보소. 오! 야, 엔더진주 저거. 아, 저거 엔더진주. 야, 내가 가져온 거 아니냐, 저거? <laughs> 쟤네는 저기 있어. 오. 쉣. 핫. 안 돼.
야, 쟤네 왜 이렇게 잘해? 잘한다. 오, 잘하네. 싸움 잘하네, 싸움. 아, 맞다. 야, 내 능력 있었지? 야, 내 능력. 내 능력 사용하면 쟤 끝인데, 그냥. 자, 빨리빨리 올라갑시다. 빨리빨리. 빨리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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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아! 난 죽을 순 없어. 나 죽을 순 없어. 홈! 줬어! 왔어요! 와, 야, 쟤네. 쟤네 쩐다, 쩐다. 야, 쟤네 가빠 있어? 야, 쟤네 뭐야? 야, 이거 막, 한 판, 아, 한 판이 아니라, 막판 같은 걸로. 아! 야, 나 cobblestone. 야, 나 cobblestone 좀 줘봐. 자, 나 능력 사용한다. 능력. 잠깐! 잠깐만. 안 돼. 야, 이거, 야, 우리 망했어. 쩐다. 야, 우리 망했어요. 야, 우리 망했어. 어떻게 망했어, 우리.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지? <laughs> 너 뭐야? 너 뭐야? 철검 주다가 내 걸로 먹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저 이동 보소, 저 이동 보소. 저 뭐지? 저 위로 올라갔는데? 아, 죽을 수 없다, 죽을 수 없다. 나 이길 거야. 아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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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안 돼. 안 돼! 열 수 없어. 씨. 자, 홈으로 이동하죠, 일단. 나 욕하면 안 돼요. 어. 와. 야, 어떡해. 저렇게까지. 졌어요! 자, 끝이에요. 겜모 할게요. 야, 야, 때리지마, 때리지마.
이거랑, OP. 자, 이렇게까지 빼고, 게임 모드 1로. 오야, 스노우님! 오! 오! 오야, 스노우님이, 야, 오랜만에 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laughs> 끝났습니다. 자, 일단, 기념사진으로 한번 찰칵하고 끝낼게요. 오, 여기까지 가서, 여기에서. 자, 님들. 아, 저희가 졌어요. 알았어. 아, 저희가 졌습니다. 와. 야, 꽤 했었어요, 님들도. 네, 제가 다 뺐어요. 제가 뺐고, 자, 기념사진 한번 찍읍시다. 기념사진. 기념사진으로, 여기서 찍을까요, 여기서? 아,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여기서, 여기서. 나중에 같이 마크해요. 해요. 해요, 해요, 해요. 오. 내가 능력을 잘 안 썼어. 야, 자, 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부셨는데, 또. 아, 쩌님은, 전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자, 자, 일로 보세요. 여기로, 여기로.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여기로, 여기. 자, 여기, 여기, 여기. 자. 갑니다. 하나, 둘. 야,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올라와, 올라와. 바로 찍을게. 자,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앉아. 빨리, 빨리. 안 돼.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일로 와. 빨리. 아니, 여기로. 여기, 여기 보라고, 여기, 여기. 여기, 얘들아. 얘들아, 여기 봐. 야, 내가 안 보이잖니. 내가 안 보여. <laughs> 어쨌든. 야, 여기로. 여기에서. 야, 일어서, 일어서, 다. 다 일어서. 다 일어서. 자, 끝. 됐다. 야, 끝났어요. 자. 자, 끝났습니다. 예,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마지막으로 엔딩으로. 자, 이거 볼게요. 자, 여기까지 해서 신들의 전쟁, 신들의 전쟁이었고요. 자, 여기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엉망진창 내일 해요. 네, 이렇게 엉망진창하게 만들어 놓았지만 아주 재밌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물 내려오면 할 수 있고, 자, 이렇게 해서 구조도 이렇게 딱 되고, 야, 블루팀과 레드팀으로 나눠진 Minecraft God of War 레드팀, 블루팀 vs. 자, 이렇게 마치게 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구독자님들도 볼 수도 있고, 추천한 모든 아프리카 여러분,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 네, 추천과 절차 한 번만 클릭해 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끝이지만 맵 한번 이렇게 제대로 한번 구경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추천과 구독 한 번만 해주시고, 아프리카로 보시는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만 클릭 클릭 해주세요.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는 이렇게 누르면 물이 나오고, 이렇게 그냥 기다리면 엘리베이터처럼 이렇게 점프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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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도, 자, 이렇게 블루팀 땅까지 올 수 있어요. 그리고 아, 여기 양이 있네. 양이 있네요. 양이 있네요. 자, 아주 간단하게 처리하는 방법, 이렇게 죽이면 돼요. 안 죽네. 죽어주렴 좀. 아, 좋아. 용암에 빠져서 죽는 게 그게 나을 겁니다. 고통스럽게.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레드띵 신들의 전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글자로 하고 엔딩. 자, day로 바꿔주고 Minecraft God of War 레드팀 블루팀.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